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정프로 인사드립니다. 이번 영상 그로스톨코인입니다. 자, 이 그로스톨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이월, 일월 십육일이죠. 상장 폐지가 예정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어, 상폐빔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. 뭐 홀더분들이 됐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다. 근데 문제는 이 상폐빔은 여러분 아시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 그냥 어, 세력의 작전 장난질이라고 보셔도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걸 차트 분석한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뉴스 본다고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즉 작전 세력들이 인위적인 펌핑 흐름을 만들어내고 인위적으로 움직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정보 없는 상태에서 접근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다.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프로 이미 그로스톨코인의 상폐 작전 세력 정보를 모두 입수해왔고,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 어, 이 상폐빔 잘 활용해서 특히나 이제 홀더분들이셨다면 물려있는 이 그로스톨코인 손해 최소화시키면서 탈출하실 수 있도록 이 그로스톨코인의 상폐빔, 상폐빔이 작전 세력 정보와 함께 이 십이월 히든 매직 코인에 대한 좀 연말 연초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을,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낸 이 히든 매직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은 절대 놓치시면, 특히 그로스톨코인이나 하락장에 물려서 손해가 크다, 이 히든 매직 코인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들의 손실 복구, 복구하고 그 이상 수익까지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 확실한 종목이니까 이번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서, 자, 사실 뭐 그로스톨 코인처럼 상폐를 앞두고 있는 코인은 말씀드렸다시피 차트 분석이나 뭐 의미가 없어요. 뭐, 뭐 저점을 깨고 내려오고 어디 지지라인 터치했고, 뭐 그나마 유의미한 지표라고 볼 수 있는 건 거래량 정도인데, 거래량만 가지고 우리가 매매 대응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상폐 코인들을 들여다보는 이유는 딱 이거잖아요. 상장 폐지 예정 스트라이크 이틀 새 뭐 이백육십팔 퍼센트, 뭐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다. 즉 우리가 이 상폐 코인을 기다리는 이유는 상폐 빔입니다. 상폐 빔. 이거 한 방을 위해서 기다린다. 그리고 이 스트라이크, 저, 스트라이크뿐만이 아니에요. 상폐가 나오는 코인들은 이런 상폐 빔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거를 완벽하게 잡아내기 위해서 그로스톨코인의 상폐 세력, 이 작전 세력의 정보 파악이 필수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올해 칠월, 칠월 달에 상장 폐지가 됐던 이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에도, 어, 정프로가 이미 구독자분들에게 이 정보를 잡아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상폐 작전 세력의 정보를 입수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폐빔을 대응하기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딱 한 가지예요. 보시다시피 상폐 일정이 공개되기 전에 상위 열 명의 고래, 이 상위 열 명의 고래 전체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를 쓸어 담아놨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이 퍼센트도 안 돼요. 이 퍼센트도. 그러니까 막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, 막 오백 퍼센트 상폐빔이 강하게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
세력들이 판을 다 깔아놓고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에서부터 물량을 던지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이 퍼센트밖에 안, 이 퍼센트도 안 남아있으니까 언제든지 슈팅을 만들어내면서 오버슈팅 만들어내고 매도하고 나오고, 세력들의 매도가를 모르는 개미들은 올라타다가 순식간에 급락 나오면서 물리는 게 상폐빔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 스트라이크 코인처럼 그로스톨 코인도 남아있는 이 상폐빔, 언제 상폐빔이 나올지, 언제 슈팅이 나올 거고, 언제 세력들이 얼마의 물량을 던질 건지 담겨있는 이 세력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거예요. 자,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. 그 외에 조건이나 비용은 일절 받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은 작전 정보 파악하고 정프로가 잡아드리는 실시간 대응 전략과 세력 정보 활용해서 상폐빔 남아있는 급등 타, 급등 구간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. 대신에 딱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, 여러분들 이 스트라이크 코인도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잡아놓은 만 구천팔백 원 이 목표가보다 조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. 소위 말하는 오버슈팅이라고 하죠. 왜? 세력들은 만 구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시작하지만 개미들은 급등 나오는 거 보면서 따라타면서 순간적으로 수급이 쏠려서 세력들의 목표가보다 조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정확하게 지켜주셔라. 왜? 어, 여러분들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더 먹겠다고 욕심 부리다가 세력들의 대량 매도로 급락이 나왔을 때 미처 대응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대로 손해예요. 그리고 상폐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정확하게 지켜서 매매 대응 따라오시면 이 그로스톨코인 남아있는 상폐빔 적으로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이 작전세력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면서, 자, 여기에 이 그로스톨 코인만으로 원금 복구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 십이월 히든 매직 코인, 사실상 이게 메인입니다. 여러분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지금 십이월 연준의 긴축 종료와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 공급이 일어나고 있어요. 시장에 엄청난 돈들이 풀리고 있는데 아직 체감은 안 되죠. 뭐 시장이 상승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눌리는 것 같고 코인도 가격이 더 빠지는 것 같고 반등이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. 근데 고래들은 이 긴축 종료와 금리 인하를 영리하게 스마트하게 굴리기 때문에 돈이 풀렸다고 그냥 무작정 시장을 상승시키잖아요. 어차피 최근에 한 달 넘게 시장이 빠지면서 시장의 공포 분위기가 극단적으로 높아지는 시점에서 조금만 흔들면 개미들 싹 다 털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즉 모든 고래들이 지금 이 바닥 자리에서 가격 상승을 제한하면서 개미 털고 공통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코인, 즉 더 싼 가격에 어떻게든 코인을 확보하고 나서 본격적인 슈팅 흐름이 나오게 될 텐데, 그 상승 흐름이 나올 때 미리 바닥 자리에서 선점을 했느냐 못했느냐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은 이 긴 시간 하락 추세를 끊어내고 바닥에서부터 대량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 위에 캔들이 안착한, 즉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, 고래들의 움직임에 편승할 수 있는 바닥 저점, 어, 저점에서 마지막 기회, 재단의 자사주 매입 호재까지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 상승 추세 전환 시 자사주 매입 호재와 순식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면서 최소 전고점 터치만 나와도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코인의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. 자, 그로스톨코인 상폐 작전 세력 정보 활용해서 잘 대응해서 손해보시는 분들 없이 잘 탈출하시고, 어, 그 외에 십이월 히든 매직 코인. 자, 이번 기회 정프로랑 확실하게 한번 연말 연초에 손실 본 거 빠르게 복구하고 나 수익 진짜 필요하다. 근데 혼자 매매 대응하니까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고 계신 분들은 지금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, 그 외에 조건 비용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은 정프로가 확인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이 그로스톨코인의 상폐 세력 정보와 십이월 히든 매직 코인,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싹 다 문자로 발송처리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